천부경 천서 2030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기원과 한국혼 부활운동에 여러분들의 모든 혼을 불러일으킬 천부경 천서를 쓰실 우룡스님, 숭례문 법주 용수선원 선원장이시며 2008년 숭례문 화재로 소실된 숭례문 복원 천제를 7년간 81회 드림으로 천부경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 81회라는 것은 천부경의 숫자를 종이를 나중에 모아서 제를 올리는 시간 함께합니다. 예, 우리 사랑법인 3.15 동지 회원님들과 그리고 많은 단체에서 오신 우리 회원님들 꼭 소망 이루시는 계묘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곳에 같이 동참을 하셔서 한국혼 부활운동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함께해 주시는 마음을 부탁드립니다.
예, 스님, 요 스님 문구를 말씀으로 한번 하시면 어떻습니까?
<laughs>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예.
계묘년 새해 시민참여 소망쓰기를 통하여 가정의 행복과 직장의 안정과 사회의 평화와 안전을 염원하는 여러분들의 손길이 모든 분들과 함께 에너지를 받아 소망을 이루시는 계묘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뒤쪽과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지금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는 곳까지 여러분들의 손길이 닿기를 바랍니다.
우리 박 단장님, 박사님 이거 언제 철거하죠?
나중에 끝날 때.
아, 그럼 나중에 사람 없을 때 이렇게 드론으로 촬영하면 되겠네.
천부경 선서를
어쨌든 요 전체 모습은 내가 요거로 찍어가야겠다.
하늘과 땅과 사람의 천지인의 천부경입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절을 올리겠습니다.
와, 참 대단하다.
네, 수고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우룡스님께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기 자리까지 여러분들 새해 소망쓰기 이쪽에 계신 분들은 여기 참석을 좀 해주시고요. 예, 오늘 함께했던 우리 모든 분들이 마음의 소망을 담은 글이 꼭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우리 아름다운 마음을 함께 전했습니다.